배운 개념을 정리해 볼까요? 어느 자리 숫자부터 비교할까? 높은 자리일수록 값이 크죠? 백의 자리가 십의 자리보다는 더 큰 값을 나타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수와 소수는 모두 높은 자리 숫자부터 차례로 비교합니다. 그러니까 이백팔하고 삼백십육 비교를 할 때 높은 자리 숫자부터 백의 자리 숫자부터 비교하자. 숫자 이는 이백을, 숫자 삼은 삼백을 나타내 주는 거니까 아, 높은 자리 숫자가 클수록 그 수가 더 크구나. 소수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사 점 일영육 하고요. 이십사 점 이영팔이 있어요. 그러면 자연수 부분이 같죠. 이럴 때 소수 첫째 자리가 소수 둘째 자리보다는 그렇지, 더 높은 자리가 되는 것이니까 소수 첫째 자리 숫자를 비교해요. 일은 영 점 일을, 이는 영 점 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아, 소수 첫째 자리 숫자가 클수록 더 큰 수가 되는 것이로구나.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죠. 그런데 소수의 무엇이 다를 때, 소수의 자리 수가 다를 때에는, 그럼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이 점 사육하고 이 점 삼구육이 있더라. 이건 소수 두 자릿수고 이건 소수 세 자릿수잖아요. 소수의 자릿수가 다를 때는 어떻게 비교를 할까? 자릿수를 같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소수는요, 소수점 이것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쪽 끝에 영을 붙여도요. 어때요? 이하고 삼하고 원래 자리가 바뀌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같은 값을 나타, 어, 같은 수가 된단 말입니다. 이 점 삼과 이 점 삼영은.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사육 뒤에 영을 붙여도 원래의 수 이 점 사육과 같단 얘기예요. 이처럼 끝자리에 영을 붙여 자릿수를 같게 한 후에 비교를 하자. 그랬더니 일의 자리 이로 같죠? 이럴 때 소수 첫째 자리 숫자가 클수록 더 크다. 이와 같이 비교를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수와 소수는 모두 높은 자리 숫자부터 차례로 비교할 거고 소수의 자릿수가 다를 때 끝자리에 영을 붙여 같게 한 후 비교한다. 비교의 방법을 살펴둡니다.